안녕하십니까, 민교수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도 좋은 매물을 찾기 위해 영상을 켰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싼타페 더 프라임이라는 모델입니다. 많이들 아시는 싼타페 DM 다음 모델이죠. 후속 모델인 싼타페 더 프라임 모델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매일 들어오는 좋은 차량의 알림을 받고 싶으신 분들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매물 보유하고 있는 대수가 113대 정도 가량이 신규로 입고됐습니다. 금액순으로 나열을 해보면 현재 900만원대부터 1000만원 초반대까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키로수가 너무 많은 거는 제외를 하고 이 차 먼저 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가성비 좋은 차량 오늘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6년 형식의 17만 킬로를 주행했네요. 사진이 조금 눌렸는데 은색 모델의 2.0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자, 정품 내비가 장착되어 있고 파노라마 썬루프는 빠졌습니다. 사고가 좀 없어야 될 텐데, 네. 성능 보시면은 뒤쪽으로 도어, 그 다음에 조수석 뒤 도어 이렇게까지 교환하고 판금이 있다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용도 변경 없고 17만 6천 킬로를 주행했습니다. 원동기, 변속기, 조향제동 깨끗하고요. 금액은 1070만원, 네, 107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 프리미엄 2.0 프리미엄 등급이었습니다. 그리고 22만 킬로, 네, 이거는 키로수가 너무 많죠. 네, 22만 청색인데 이것도 프리미엄 등급인데 키로수가 좀 많습니다. 보시다가 혹시 관심 있으신 매물들 이렇게 차량 번호 기억하셨다가 문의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흰색입니다. 14만 7천 킬로를 주행했고 17년 형식입니다. 이거는 스마트 등급의 이제 기본 등급이라고 보시면 되고 하이패실 룸미러가 빠졌습니다. 열선 시트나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기본 옵션은 제공이 되고요. 그 다음에 차량도 썬루프는 빠졌습니다.
성능 한번 보면 네, 외판 사고 단순 전혀 없고 14만 7천 킬로로 이전에 보셨던 차보다는 주행거리가 다소 짧습니다. 전동기 변속기 깨끗하고 흰색의 기본 등급 1인 신조 차량입니다. 1220만원에 이런 싼타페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키로수를 좀 줄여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는 지금 10만 킬로 정도가 딱 됐는데 은색 모델입니다. 은색이고 16년 형식입니다. 사고 단순 전혀 없고 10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이것도 프리미엄 등급이고 전동 시트랑 스마트키, 핸들 열선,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 기본으로 적용이 됩니다. 자, 10만 킬로 주행한 싼타페 2016년 형식 1370만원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실린더 헤드에 미세누유가 보입니다. 10만 킬로대 되면은 이렇게 미세누유가 한두 개씩 찍혀 나오곤 합니다. 출고할 때 정비를 해서 어떤 상태인지를 파악해서 진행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10만 킬로 주행한 은색 프리미엄 등급의 1370만원 2365 차량번호 기억해 주시고 문의 주십시오. 자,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썬루프가 있는 매물 한번 보겠습니다. 검정색 모델입니다. 17년 형식의 10만 킬로 주행한 괜찮은 스펙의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양쪽 통풍 시트가 들어갔고 프리미엄의 추가 옵션으로 통풍과 썬루프가 추가되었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 보이고 나머지 옵션 사양은 동일합니다. 10만 킬로의 사고 단순 펜더 하나 단순 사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용도 변경 없고 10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자, 원동기 변속기 깨끗하고 특이사항은 없어 보입니다. 1,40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썬루프 있는 모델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도 17년 형식이네요. 빠르게 좀 만나보겠습니다. 11만 7천 킬로 주행했고 차량은 exclusive로 상위 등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기본으로 탑재된, 네, 휠이 좀 더 바뀌었죠. 그리고 이렇게 오토 홀드 기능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기본 적용된 exclusive 차량입니다. 싼타페의 이 실용성은 사실 저희 대구 국민 모두가 다 알고 있는 그런 공간감과 운전의 편의함과 여러 가지 장점을 갖추고 있는 대표적인 SUV 차 중에 하나인 건 모두가 다 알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흰색 모델이고 성능 점검 보면 휀더 하나 교체된 거 이외에 따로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자, 원동기 변속기 조향 제동 깨끗하고 이 차량도 1000만원 중반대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싼타페 무사고 풀옵션 11만 7천 킬로, 이 정도 금액에 만나보실 수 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조금 더 짧은 키로수 만나보겠습니다. 이 차는 앞쪽으로 사고 단순히 두세 개씩 있습니다. 그렇지만 골격은 다친 곳이 없고, 자, 이 차량은 퍼포먼스 세미 튜닝을 좀 해놨습니다. 앞에 그릴과 휠을 좀 이렇게 멋스럽게 개조를 해 놓으셨는데, 이건 어디까지나 불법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정상적으로 매장에 들어와 있고, 세이프티 6 가능 상사라고 6개월 동안 보증이 가능한 그런 제도가 가입된 차량입니다. 색깔이 검정색이고 실내는 이제 브라운 시트로 이렇게 인테리어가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좀 더 멋스러운 그런 인테리어 효과를 드릴 수 있겠죠. 자, 그리고 8만 킬로 차량이라 상당히 깨끗해 보입니다. 밸류 플러스라는 등급이고 2.0 디젤 더 프라임 모델입니다. 자, 천천히 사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우, 이건 좀 과하네요. 예. 이거는 떼셔도 되니까. 후측방 경보까지 들어간 풀옵션, 그리고 휀더 본넷 서포트 양휀더죠. 양휀더, 그 다음에 뒷문까지 사고 단순 수리가 있다. 하지만 사람으로 치면 골격은 다친 곳이 없으니 없다라고 체크가 되는 겁니다. 원동기 변속기 깨끗하고요. 용도 변경도 없네요. 개인이 타셨던 그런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오늘 이 차량을 끝으로 다음 영상을 또 준비해 볼 텐데 마지막으로 한 대만 더 보겠습니다.
네, 아쉬우니까 한 대만 더 보고. 예, 이 차량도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내용이 요거는 1인 신조에 무사고, 그 다음에 전동 시트랑 컨비니언스, 하이패스 열선 시트가 적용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실내 먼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16년식의 10만 킬로, 사고가 좀 있습니다. 본넷하고 휀더를 교체했고 골격 사고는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고 변속기, 원동기 깨끗합니다. 자, 이 차량을 끝으로 싼타페 편은 마치도록 할 건데, 이 차량을 제외하고 뭐 사륜이라든지 싼타페 CM, TM 뭐 여러가지 등급의 연식의 차종들을 고민하고 계셨거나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유선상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이 시간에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